자, 드디어 계약법입니다. 어, 계약법에서 점수를 잘 내야 돼요. 계약법이 점수가 잘 나오는 파트예요. 집중적으로 좀 하셔가지고 계약법 점수를 확실하게 나오게 하면 민법 때문에 떨어지는 일은 절대 없어. 네, 이렇게 아시고요. 계약법에서 점수를 내자. 네, 그러면 절대 붙는다. 자, 계약의 유형, 계약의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우리 부동산 매매계약, 어, 매매계약, 매매교환 임대차 모두 쌍무, 유상, 낙성, 불요식 계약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유상, 낙성 계약 맞죠? 낙성 계약인 것은 승낙만 있으면 바로 계약이 성립해버려. 어, 승낙이 있으면 합의가 되는 거죠. 합의가 됐을 때 바로 계약이 성립하는 것이다. 그 다음 이 번 전형계약 중 쌍무계약은 유상계약이다. 쌍유 동그라미죠. 근데 모든 유상계약이 쌍무계약인 건 아니야. 아닌 경우도 있죠. 삼 번에 계약금 계약은 요건 그냥 주는 거죠. 낙성계약이 아니고 요물계약이라는 거죠. 요물계약. 어, 요물계약은 계약이 성립하는데 합의만으로는 되지 않고 물건의 인도가 필요한 거죠. 계약이 성립하는데 물건의 인도가 필요해. 근데 우리 민법상 금전, 돈도 물건으로 다룬다. 특수한 동산으로 다뤄요. 그래서 계약금을 일억으로 하기로 했으면 계약금 일억을 전부 지급했을 때 계약금 계약이 성립하죠. 그래서 요물계약이 된다. 제일 대표적인 것으로 계약금 계약이 있고요. 그 외에 대물변제, 또 우리 전형계약 중에서는 현상광고 이런 것들이 있죠. 어, 이런 것들은 요물계약이다 라고 한다. 그리고 예약은 채권계약이다 이렇게 되는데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예약은 채권계약이다 라고 하는데 모든 예약은 채권계약이에요. 근데 예약이 뭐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냐 그러면 예약은요, 앞으로 본계약을 맺을 것을 미리 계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본계약을 맺어야지 되죠. 좀 이해하기 쉽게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우리 약혼은요, 약혼하는 거 앞으로 결혼하려고 약혼을 한 거잖아요.
결혼, 혼인은 계약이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약혼은 뭐냐 그러면 혼인 예약이에요. 혼인 예약을 했으면 앞으로 혼인 계약을 맺어야죠. 근데 그게 뭐 싫어져서 안 하거나 아니면 또 바람 피워서 깨지거나 그러면 계약을 이행하지 않은 거니까 페널티를 받아야죠. 그런 것처럼 우리 원래 원칙대로 하자면 식당 예약을 했으면 가야죠. 근데 안 갔으면 페널티를 받아야 돼요. 근데 이제 식당에서 너무너무 의리다 보니까 평점 테러 이런 것 때문에 어, 페널티를 못 줄 뿐인 거지. 됐죠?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은 쌍무유상 계약이다. 맞죠? 다시 매매, 교환, 임대차 모두 쌍무유상 낙성불요식 계약이다 라고 한다. 네, 여기까지 하나 보겠습니다.